라타로에서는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발간했습니다. 이천오백 년 역사의 주역점, 육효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던 주역점, 현대적인 감각에 맞게 편집 정리해서 여러분 앞에 자신있게 제시했습니다. 나도 한 시간 내에 점사가 될 수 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구입하시면 배송이 제일 빠릅니다. 카드만을 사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래서 카드만을 구입하시려는 분에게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후 두 시까지 아래 구좌로 입금시키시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당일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 천수의 지장간에 없는 오행, 그 중에서 관성과 겁재가 있습니다만은 관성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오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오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일간 경금의 관성인 화에 관해서 공부를 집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간 정화를 인종해도 되지만 양간 병화를 인종하는 것이 보통이니 양간만을 인종, 병화를 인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를 인종해보면 양궁대종입니다. 가르치는 직업, 선생님 소리는, 소리를 듣는 직업, 아니면 제복을 입은 직업으로 평생을 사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선생님이나 선생님 소리를 듣는 직업 아니면 혈광지사, 형권업, 종교 봉사하는 직업이 바람직합니다.
양궁 대종이기 때문에, 대종은 제복을 입은 직업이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면 가리키는 직업이 되든지 하셔야 합니다. 이도 저도 아니라면 병약하게 별 일도 하지 못하고 환자 비슷하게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다면 직업을 이리저리 바꾸면서 살아야 하기도 합니다. 뒤에 상세하게 말씀드릴 일입니다마는 병화가 천간에 있으면 그것 자체가 관성이 될 뿐만 아니라 진 안에 있는 얼, 개, 무 라는 지장간 중에서 무계가 합을 해서 인성과 식상이 합을 해서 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또 다른 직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것입니다. 이리저리 직업 변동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 생활, 교사 생활, 교수 생활을 잘 하다가 이상하게 변덕을 부려서 무계합을 해서 사기꾼이라는 직업을 가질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병화를 보면 병화란 관성이 따로 있고 무계 합화해서 다시 화가 또 있어서 관성이 있으니 변덕을 부려서 직업 변동, 이동을 하게 될 것이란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뜻도 있지만 오히려 어쩔 수 없이 사표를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니면 파면이나 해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 스스로 저지른 죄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게 되지만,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이상한 사정에 휘말려서 직장을 그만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고를 당하거나 파면을 당하면 남의 나라로 가거나 멀리 망명 비슷하게 살아야 하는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직장을 그 두 가지 일을 하거나 직장을 그만두는 일은 낮에 경우에 따라서 본업을 하고 밤에 아르바이트를 할 수도 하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를 하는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의미로 말하면 대학 교수하고 밖에서는 또 사회적인 무슨 위원장 같은 역할을 맡아서 공적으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의미가 잘못, 나쁜 의미가 되면 대학 교수를 하다가 연구나 논문을 허위로 조작해서 사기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쫓겨나기 하게 되겠지만 말입니다. 일이 두 가지 있을 수 있다는 측면은 대학 교수를 하면서 밖에서 다른 공적인 일을 맡을 수도 있지만 대학 교수를 하면서 사기꾼 교수가 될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겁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겁재를, 겁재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진의 경우를 우리가 관성 병화를 인종해 보면서 남명여명으로 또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보고 저렇게 나눠보면서 살라미식으로 잘라서 해부하고 하나하나 확인함으로 해서 우리가 일주론을 넘어서 사주 전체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경진에게 만약에 병화가 있다면 이 병화는 화이고 바로 관성입니다. 그리고 진토 안에 무게 합을 해서 화가 되니 또 관성이 생깁니다. 직업이 두 개인지 아니면 본업이 있고 아르바이트를 하는 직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는 한 팔십 퍼센트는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병화라는 관성이 강동구에 있고 진토 안에 있는 화라는 관성이 영등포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두 집 살림하고 여자를 둘 거느리고 사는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사주 감명을 하면서 통변을 하면서 이 이십 퍼센트를 먼저 드러내면 안 됩니다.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사주를 공부하시는 철학관 하시는 분도 계시고 무당 하시는 분도 계신데, 관성이 둘이라고 두 집 살림하겠지 때렸다가는 팔십 퍼센트가 망하는 길로 갑니다. 이 화가 둘인 것은 직업이 둘일 가능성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어설프게 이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는 이것을 보고 강동구에도 살림하고 영등포나 강서구에 너 자식 있는 거 아니냐고 무당식으로 선무당식으로 때려잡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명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명의 경우는 결국은 직업이 둘입니다. 아, 이걸 저, 저희가 화이트보드를 해서 잠깐 올리겠습니다. 여명의 경우도 직업이, 직업이 둘 혹은 사회적인 활동이 둘 한다는 것입니다. 직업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뭐 부녀회나 친목단체에 가서 또 다른 하나의 일을 두 가지 하면서 바쁠 수 있습니다. 관성이 둘이라고 해서 남편이 둘이라고 아 강동구에 애인 있고 본 남편은 영등포에 있다는 식으로 때려잡으면 확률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는 틀린다. 이 말씀을 팔십 퍼센트가 틀립니다. 맞을 확률이 이십 퍼센트 뿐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일을 두 가지를 하게 되면 경진 여성의 경우는 어떻게 했느냐? 남편이 있지만 내가 잘 안 질리는 경향, 나는 직업, 직업도 가지고 있고 밖에 가서 또 여성 활동도 하고 또 친목단체에 많이 어울리기도 하고 스포츠 같은 데 많이 탐닉하기도 하기 때문에 남편을 물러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경진이라는 여명의 경우가 대단히 강합니다. 왜냐하면 경금은 바로 토생금으로 해서 진토의 힘을 받는 경금이기 때문에 일주가 대단히 강합니다. 그런데 여명의 경우는 이 관성이 둘이 있으니까 밖에 나가서 활동하려는 경향도 강하다. 그러면 남편을 물러보고 남편을 만만하게 보고 내 맘대로 휘두르려고, 휘두르려고 하는 경향이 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금 옆에 병화가 있는 여명의 경우는 사회적인 욕망이 대단히 강하다고 판단하시는 것이 팔십 퍼센트 맞다. 영등포에 본집이 있고 강동구에 남, 남성의 애인이 있다고 판단하면 맞을 확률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겁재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서 오늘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겁재는 머리만 쓰고 주변에서 도움을 받으려는 사람이 내 주위에 많습니다. 그러니 겁재는 경금에게 겁재는 바로 신금, 매울신 신금입니다. 이거를 천간신금이라 하지 않고 그냥 매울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라면 신은 다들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 천간에 신금이 있다면 나는 대단히 힘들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신금은 음간입니다. 그래서 겁재이기 때문에 음간, 음감을, 음간을 한번 인종해 보았습니다. 신금이 있으면 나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만 아시기 바랍니다. 주위에는 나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 천지다 정도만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관성에 관해서만 제대로 아시면 경진에 대한 공부는 거의 끝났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진일주를 가진 사주를 가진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